기분 좋은 캠핑이 끝나고 이제 정리의 시간입니다. 텐트 언제 접냐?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터널형 텐트를 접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널형 텐트를 기분 좋게 구매했다가 결과적으로 접는 법을 못해서 굉장히 만족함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고, 캠핑장에서도 이제 캠핑지를 정리해야 되는 시간에 이 터널형 텐트를 접지 못해서 주로 부부들이 서로 실갱이 하는 경우를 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사실 제 옆 테이블도 지금 그랬거든요. 사실 이럴 때 두 명이서 실갱이 하는 것보다 혼자서 능숙하게 해내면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상당히 뭐라고 할까요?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런 시선 즐겨야겠죠? 일단 여러분들 이 텐트를 보시면 제가 폴대를 다 뽑아 놓은 상태입니다. 모든 터널형 텐트는 그러면 이렇게 외피가 남아있는 상태가 되겠죠. 터널형 텐트 같은 경우는 앞 뒤로 뚫려 있기 때문에 그 뚫려 있는 그 공간에 그 문에 거기가 이제 중점이 돼서 터널형 텐트를 반으로 접는다는 느낌으로 손을 보셔야 됩니다. 이때 접는 법을 보시면은 터널형 텐트의 각 문에 있는 그 이음새를 잡고 서로 모아서 옆으로 반쯤 접는 그 방법을 지금 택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양쪽 옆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반으로 접혀 있는 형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자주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그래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요. 가끔씩 바닥에 있는 터널형 텐트의 바닥 끈이 이제 올라와 있어서 뽑혀 있는 경우, 걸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요. 다시 그 끈을 아래로 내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그 문에 귀퉁이 모서리의 부분을 잡고 있죠. 잡고 잡고 모서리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잡은 상태에서 서로 맞붙여준 다음에 정리해서 반을 접고 이렇게 여러 번 털어주는 겁니다. 한쪽을 털고 또 반대쪽도 털어주는 겁니다. 자, 여러 차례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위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천이 펴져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위에서 봤을 때는 펴져 있다 그래도 바닥에 향하고 있는 천 부분은 엉켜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바닥 천들을 이렇게 당겨서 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또 털어주는 거죠. <laughs> 끈이 걸렸어요. 이럴 때 하는 방법은 짜증내지 않고 다시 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걸리는 각종 끈들은 안쪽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약간 사다리꼴 모양으로 펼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접어주는 거예요. 둘둘 말아주는 겁니다. 이때 말아주는 느낌은 대략 침낭의 폭 정도로 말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쪽부터 말아주세요. 터널형 텐트 같은 경우는 이 폭이 나중에 그 집어넣는 그 가방에 맞는 폭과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이 갖고 있는 터널형 텐트의 폭을 잘 생각하셔서 그 폭만큼 둘둘 말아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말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그 말아져 있는 쪽의 무게가 실리겠죠. 네, 그 나머지 바닥끈 같은 것을 다 안쪽으로 집어넣고요. 어느 정도 무게가 생겼을 때는 다시 이제 반대쪽을 간격에 맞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으면은 딱 간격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제 그러면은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폭만큼 길게 마치 침낭처럼 생긴 모양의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그 지붕 쪽 천 부분부터 말아줘야 돼요. 왜냐면 지붕 쪽 천 부분은 공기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기 때문에 이쪽부터 말아줘야 아래쪽으로 공기가 빠져서 지금 공기 빠지시는 게 보이죠? 텐트를 잘 말 수 있어요. 자, 이때 이 마는 폭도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폭을 고려해서 말아줘야 됩니다. 반대쪽도 이제 말아준 다음에 한 번만 말아줘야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접었을 때 무게 때문에 눌립니다. 무거워요. 양쪽 끈은 안쪽으로 정리해주면 딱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보이시죠?
자, 이게 터널형 텐트 외피입니다. 끈들을 좀 안쪽으로 집어넣어주면 좋겠지만 지금 봤을 때 저는 좀 이제 약간 카메라 앞에서 울렁증이 있어서 끈 정리가 좀 확실하지 않은데요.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로요.
다 접은 거 보이시죠? 생각보다 깔끔하게 접었고 어렵지 않게 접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웨빙끈으로 묶으면 되겠죠. 웨빙끈 묶었는데요. 웨빙끈 한 개 선보다도 굉장히 많이 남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기면 당기는 소리 들리시죠? 당겨지는 것을 볼 수 있고 가방에 넣으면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네, 가방에 넣기 전에 모든 구성물들을 차곡차곡 쌓았습니다.
이 순서로 쌓아놓은 이유는 이것이 바로 텐트를 사용하는 순서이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순서가 뒤집어질 건데요. 한번 보시죠.
뒤집어 씌우듯이 덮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쌓아놨는데요. 이 정도면 뭐 군대 칼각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칼각 정도 되지 않습니까? 네, 마음에 듭니다. 덮어보죠. 끝!